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지정 한방척추전문병원 강남 모커리한방병원의 김동혁 원장입니다. 원래 허리디스크, 정확히 말하자면 허리디스크 탈출과 척추관협착증은 원래는 완전히 다른 별개의 질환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허리디스크 관리를 잘 못하면 허리디스크는 시간이 흘러 협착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협착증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허리디스크는 허리디스크 탈출 단계를 거쳐 퇴행성 허리디스크로 진행합니다. 물론 허리디스크 탈출을 겪지 않고도 건강했던 디스크가 나이를 먹으면서 퇴행성 허리디스크로 진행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아무튼 허리디스크 탈출 없이도 저절로 나이가 들면서 퇴행성 허리디스크가 진행되고 이후에 협착증으로 진행되는 환자도 매우 많습니다. 아무튼 허리디스크가 찢어지고 수핵이 탈출되면 손상을 입은 허리디스크는 이후 빠르게 퇴행이 진행되어 퇴행성 허리디스크가 됩니다. MRI를 보시다시피 허리디스크가 디스크 탈출을 겪고 나면 빠르게 퇴행이 진행되면서 퇴행성 허리디스크가 됩니다. 수핵이 빠져나간 만큼 디스크 높이도 낮아지고 또 퇴행이 진행되면서 디스크 속 수분이 줄어드니까 높이는 더욱 낮아집니다. 원래 허리디스크 탈출은 협착증과는 완전히 다른 별개의 질환입니다. 원인도 다르고 병의 경과도 완전히 다릅니다. 당연히 관리법도 운동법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허리디스크 탈출 후 생기는 퇴행성 허리디스크는 척추관 협착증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퇴행성 허리디스크는 관리를 잘 못하면 협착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퇴행성 허리디스크는 디스크 높이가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디스크에 비해 척추를 지탱하는 역할을 충분히 잘할 수가 없습니다. 디스크 높이가 낮아지면 척추 뒤쪽의 후관절이 체중과 충격으로부터의 부담을 더 많이 견뎌야 합니다. 또한 척추 주변의 인대나 근육들도, 심지어는 척추뼈도 더 많은 부담을 져야 합니다. 이런 척추 후관절, 척추뼈, 척추 주변 근육, 인대 등이 부담이 커지고 무리가 되면 허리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허리 디스크 파열을 심하게 겪은 환자들이 찢어진 디스크가 다 붙고 다리 저림 증상이 다 사라져 완치가 되더라도 장기적으로 낮아진 디스크 높이 때문에 허리 통증을 많이 겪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건강했던 디스크가 높이가 낮아지고 약해진 퇴행성 허리 디스크로 변화되면 약해진 디스크 대신 주변의 근육, 인대 등을 강화하고 허리에 무리가 되는 생활 습관을 교정하며 이 허리 통증을 관리해 주어야 하는데, 이런 만성적 허리 통증을 오랜 기간 동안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성적 허리 통증이 있다는 건 디스크, 척추뼈, 근육, 인대, 후관절 등에 계속 무리가 되고 견디기 어려운 부담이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걸 오랜 기간 방치하게 되면 결국 모든 척추 조직의 퇴행성 변화가 더 심해집니다. 인대는 두꺼워지고 후관절도 두꺼워지고 디스크는 더 얇아지며 바람 빠진 타이어처럼 조금씩 밀려나오고 척추뼈 또한 골극이라는 비정상적인 조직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딱딱한 조직들이 신경을 지나가는 구멍 주위로 밀려들면서 신경이 지나가는 구멍, 즉 척추관 또는 추간공을 좁아지게 만드니까 신경이 눌리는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척추관 협착증입니다. 이런 딱딱한 조직들이 신경 구멍을 좁히며 신경을 누르니까 다리가 저리고 아프며 또 신경으로의 혈액 공급도 어려워지니까 걸으면 힘이 빠지고 저린 증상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본격적인 협착증 증상이 나타나기 전 퇴행성 허리디스크가 관리가 잘 안되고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몇 달 이상 아무 이유 없이 허리가 아팠다 안 아팠다 한다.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굳어서 한참 움직여야 풀린다. 새벽녘에 다리에 쥐가 나고 아침부터 허리가 뻐근하다. 이런 신호들은 협착증이 진행되고 있다는 초기 신호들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다면 적극적인 생활습관 관리, 적절한 운동, 필요하다면 재활적인 치료를 받아서 협착증으로의 진행을 막아야 합니다. 오늘 허리디스크 탈출이 퇴행성 허리디스크를 거쳐 협착증으로 진행되는 과정을 말씀드렸는데 잘 이해가 되셨나요? 허리디스크 탈출을 심하게 앓았거나 퇴행성 허리디스크를 가지신 분들, 특히 여러 마디의 퇴행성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중에 만성적으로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인 생활관리와 적절한 운동 및 재활치료를 통해 허리 통증을 관리하여 꼭 협착증을 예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